여름 제철 반찬 시원한 노각무침 지금 만들어봐요. 깨꾸라! 오늘은 노각무침을 만들어 볼 거야. 오이가 늙으면 이렇게 되는 거래.
오이는 녹색 그린인데.
단풍잎도 처음엔 푸르르다가 물이 들잖아? 똑같아. 노각을 일단 껍질을 벗겨. 껍질이 좀 두꺼워서 힘을 써야 돼. 응차 응차차 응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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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차. 아, 힘들어. 좀 쉬었다가. 자, 이제 씨를 제거할 거야. 반으로 잘라서. 봐봐, 꼭 참외 닮았지? 참외인 줄 알았네. 또 그거의 절반을 잘라. 그리고 안에를 파내야 되는데 잠깐만, 수저 좀 가지러 가야겠다. 저렇게 파내면 돼. 파내기 힘들면 칼로 살짝 홈을 내주고 그 다음에 파내면 좀 더 쉬워. 아, 다 이제 팠으면 예쁘게 썰어줘야지. 참외 썰듯이 그냥 예쁘게 썰어주면 돼. 우다다다다다다다다다. 다 썰었으면 천일염 하나, 물엿 두 개를 넣고 십오 분 정도 절여줄 거야. 하나는 물엿으로 절였고 하나는 소금하고 설탕을 이용해서 절여봤어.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실험해보고 싶어서. 개구리도 맛보고 평가해줘. 십오 분이 지났어. 일단 물엿으로 절인 노각을 맛을 봤는데 그냥 맹맹 했어. 맹맹. 자, 이번엔 설탕으로 절인 거를 한번 볼게. 물은 물엿보다는 살짝 좀 덜 나왔고 맛은 벌써 단짠 단짠 했어. 아삭함도 더 아삭했던 것 같고 살짝 덜 절여진 것 같아서 오 분 더 추가해서 총 이십 분 절여보려고 해. 조금만 기다려.
개구리는 빨리 먹고 싶은데.
자, 이제 양념 들어가니까 금방 돼. 양념하면 금방 되는 거 알지? 자, 먼저 다진 마늘 냉동실에서 꺼내놓고 두 스푼, 그 다음에 설탕 두 스푼, 그다음에 맛소금은 한 스푼 정도 넣고, 매실액은 네 개, 참기름 네 개, 고추장은 한 스푼, 그리고 키포인트 된장 이분의 일 숟가락 넣어서 열심히 저어주세요. 수족으로 들어갈 채소 부추하고 청고추, 홍고추 준비했어. 그걸 조금씩 썰어 놓으면 돼. 개구리 조금만 기다려. 자, 이제 절여놓은 노각 이십 분 지났거든? 물엿에 절여놓은 거부터 십 분 정도 체에 받쳐 놓을 거야. 그 다음 설탕에 절여놓은 거, 그것도 십 분. 꾸리꾸리 개꿀. 드디어 이제 버무릴 차례야. 버무리기만 하면 이제 끝이야. 자, 이제 물엿에 절여놓았던 것부터 이제 버무려 볼게. 부추랑 홍고추, 청고추 살짝 넣고 고춧가루를 한 숟가락 반 정도 해서 예쁘게 물을 들여줄게. 열심히 비벼줘. 응? 벌써 침 넘어간다. 그리고 해놓은 양념 다섯 숟가락 뿌려서 버무려주면 돼. 이제 끝이야. 여기에 이제 참기름하고 통깨 뿌려서 먹으면 되는 거야. 음, 하나 먹어보자. 일단 절였을 때는 별 맛이 없었는데 양념과 같이 버무려 놓으니까 안에까지 다 간이 쏙 밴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맛이야. 음, 아주 맛있어. 음, 감칠맛도 나고 단맛, 짠맛, 어, 모두 있는 것 같아. 어, 고소하기까지. 개꿀아, 빨리 먹자. 아, 설탕도 해야지. 설탕 절여놓은 거. 일단 이것은 그릇에 담아놓고 이제 설, 소금하고 설탕에 절여놨던 거 버무리러 가자.
소금하고 설탕이 절여놓은 것도 채반에 받쳐놓고 십 분 정도 물을 뺐어. 일단 노각에 고춧가루 한 스푼 반 뿌리고 물들여보자. 예쁘게. 예쁘게 물들였으면 부추하고 청고추, 홍고추 부수적인 거 넣어줘. 그리고 양념 남아있는 다섯 숟가락. 어쩜 이렇게 딱 맞아. 다섯 숟가락씩 넣고 비비다가 참기름하고 통깨 뿌려서 마무리하면 돼. 자, 이제 맛을 봐볼까? 어떤가? 아우, 궁금해. 절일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. 음, 음, 일단 아삭거림 정도는 어, 물엿에 비해서는 살짝 어, 겉에만 소스로 묻힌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 그런 느낌의 맛이고 조금 덜 절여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. 약간 가벼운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 맛은 둘 중에 어, 글쎄 개인적으로는 물엿에 절였던 게 더 나한테는 맞는 것 같아. 설탕보다는. 두 개 다 맛있긴 하네. 개꿀아, 이제 먹자. 너는 어떤 걸 선택할지 몹시 궁금하네.
응, 개꿀이는 둘 다 비슷한 것 같은데 이게 더 입에 착착 감기는 맛이에요.
<laughs> 착착 감긴다는 표현을 다 쓰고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? <laughs> 그럼 다음에 물엿으로 절여서 다시 한번 해먹자.
개꿀이 국물에 밥 비벼 먹을래요.
맛있게 드셨나요? 맛있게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다음에 또 만나요.